네, 안녕하세요. 생체재료학개론 중간고사 대체 발표를 맡게 된 치의과 32203422 이인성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논문은 지난 시간 동안 생체재료학개론에서 이동환 교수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인장 강도와 그리고 그 수업에서 정확히 다루지는 않았지만 여기 보시면 void content에 관련된 내용을 실험한 내용, 전반적인 내용을 가진 논문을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이 논문의 introduction을 보시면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생체 재료학이 점점 발전을 하게 되면서 레진을 베이스로 한 그 치과 보형물에 대한 치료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레진을 만들 때 이 bis GMA라는 것이 가장 메인 원료로서 사용되어 이 레진을 구성하게 되는데요. 이 bis GMA 같은 경우에는 매우 점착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점착성에 대한 문제를 보완하고자 TEGDMA, TEGDMA라는 물질을 활용해서 희석을 시킵니다. 또한 이 CQ라는 camphorquinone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photopolymerization process에 대한 것을 촉매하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DMAEMA 같은 물질도 자주 사용되는 co-initiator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첨가해서 photo initiate를 시키는 이유 자체가 하나가 우리가 우리 치아에서 레진의 구성물이 좀 더 생리학적이고 온도적으로 그리고 기계적으로 그 특성을 오래 유지해서 환자의 치료에 더 효율 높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 첨가하는 것들에서 좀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 그 resin matrix, silane treatment of filler particles is carried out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3MPT라는 것이 silane during fabrication of dental material이라는 것으로 사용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introduction은 이 전반적인 레진의 복합적인 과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데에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compressive strength와 void content에 관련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Compressive strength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것은 이제 그 dental composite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생체 재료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새로운 재료들이 항상 이 compressive strength 또는 void content에 대한 실험을 통해서 그 유효성을 입증받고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주된 목적은 여기 보시면 "The purpose of this research was to investigate the effect of micro-sized silica on compressive stress and void content of dental material." 여기서 보시면 micro-sized silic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첨가되는 물질이죠. 우리가 주된적으로 bis GMA와 TED GMA를 통해서 뼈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첨가하는 물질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micro-sized silica가 어느 정도 첨가되는 그 농도에 따라 compressive strength와 void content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료와 방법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새로 만들어진 생체 재료 물질에 대한 시험과 똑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뼈대는 동일하고 단지 아까 말했던 이 실리카의 농도가 3%, 6%, 9%로 세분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 물질들을 첨가하고 나서는 1시간에서 2시간 내지 stirring 과정을 통해서 잘 섞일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서 사용되는 공식이라면은 이제 compression test를 진행할 때 이 오메가 C는 파이 d 제곱분의 4p라는 식을 사용해서 계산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D 같은 경우에는 pin size 샘플의 지름을 의미하고 P는 이제 applied normal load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void conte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수업을 통해서 배우지 않아서 따로 찾아본 결과 이게 이제 그 밀도가 어느 정도로 실제로 차 있는지에 대한 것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그래서 이 void content를 계산하는 과정은 이론적인 밀도에서 실제로 보이는 밀도를 뺀 다음에 그것이 어느 정도를 원래 차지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험의 결과를 살펴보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됐냐면 우리가 아까 어떻게 했죠? 기본적인 뼈대인 이 SODC0 Resin Material Only 라는 이 composition과 세 개의 비교군을 놨죠. 어떻게 했죠? 그 실리카의 필러를 농도에 따라서 나누게 됐지 않나요? 그것이 이제 3%, 6%, 9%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테이블 2를 보시면 이제 compressive strength에 대한 결과가 나와 있는데요. 한눈에 봐도 실리카가 3에서 6 그리고 9로 점점 증가하면서 compressive strength, 인장 강도가 증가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void content test 같은 경우에도 이 실리콘의 농도가 3에서 6 그리고 9로 증가함에 따라 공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논문은 어떠한 것을 우리가 이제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우리가 기본적인 뼈대를 구성하고 점점 물질의 첨가 그리고 농도 조절을 통해서 이제 우리 생체에 적합하게 맞는 재료를 점점 찾아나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 이제 어떤 변화들이 있을 것인가, 농도에 따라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uch trend may be associated with the fact that silica is ceramic filler which is quite stiffer." 이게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첨가한 그 실리카 재질이 있죠. 그게 세라믹 필러입니다. 그래서 본래 뼈대에 이 세라믹 필러를 점점 더 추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점점 더 stiffer해지겠죠. 단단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단단해진다는 것은 결국 이 레진, 복합 레진의 인장 강도가 증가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이유들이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void content test 같은 경우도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가를 얘기하면은 여기 보시면 "Such trend may be associated due to space between adjacent micro-sized silica ceramic particles causing voids" 이라고 나와 있죠. 이건 또 어떠냐면 우리가 첨가하는 실리카들이 이제 stirring 과정을 통해 섞이면서 adjacent, 이게 이제 인접한 것들 사이에서 이제 면적이 생기기 때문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voids를 점점 늘리게 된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막 넣었다고 해서 뭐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이유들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conclusion은 이렇게 내립니다. The experimental results obtained from the study shows that compressive stress and void content both increased. 증가했다고 나오죠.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관계에서 증가했냐? 그 필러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점점 더 증가하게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유들이 아까 말씀하신 실리카는 세라믹 재질이어서 더 단단하고 그리고 이제 그 adjacent space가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increase in void이라는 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in future study, 향후의 스터디에서는 어떻게 하겠냐라는 것을 보면은 여러 가지 실험 과정을 설계를 해서 어떤 것이 우리 몸에 좀 더 효율적이고 적합한 내용들을 판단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다라는 것이 이 내용의 전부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논문은 굉장히 짧고 어찌 보면은 지금 제 수준에 맞는 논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 가지 논문을 찾아본 결과 너무나도 어려운 내용들이 많았는데 딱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 생체 재료 적합성 평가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예를 들어서 compressive test나 여기서 나온 void content 같은 거를 좀 쉽게 좀 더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었던 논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말고사 이후에 좀 더 많은 내용들을 배워서 더 좋은 발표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